고흥군이 지역 주민들을 초청해 소규모 도시재생 북콘서트와 문화예술 체험 공연을 펼치는 흥양골 잔칫날 프로그램 운수 좋은 날이 주민들의 성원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7월 9일 오전 10시부터 12시 30분까지 고흥군과 전라남도 문화체험기획사 주식회사 앨리스 주관으로 고흥읍 행복을 쏘아 올리는 어울림센터에서 진행된 운수 좋은 날 프로그램이 지역 주민들의 호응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그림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임신자 작가와의 북콘서트와 체험 프로그램, 작품 전시회, 어린이 돌봄 프로그램 참여자들에 대한 교육 수료식과 함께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공연이 함께 펼쳐져 행사장을 찾은 주민들에게 흥겨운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주민들을 위한 공연 프로그램으로 모들 아카데미 팀의 난타, 가요 장구, 판소리, 설장구, 섹소폰 등의 공연이 진행되었는데 참석한 주민들에게는 음식 나눔으로 점심 식사가 제공되었고 경품 추첨 행사를 끝으로 행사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주식회사 앨리스 허명수 대표는 고흥군의 소규모 도시재생 축제 프로그램에 참여한 공연팀의 열정적인 연주와 참석한 주민들의 적극적인 호응으로 행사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어 기쁘게 생각한다고 밝히고 주민 참여형 도시재생 사업이 성공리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